이번 영상에서는 인공지능 분류 모델 중 많이 사용되고 있는 decision tree에 대하여 알아보고 직접 코딩 파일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decision tree 모델에 대해 설명하기 전에 regression, 즉 회귀 및 classification, 즉 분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언급했듯이 인공지능 데이터로서 수치형뿐만 아니라 범주형 데이터를 사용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수치형 데이터의 경우 가격, 무게, 온도 등 연속적인 수치로 측정되는 데이터를 의미하며, 범주형 데이터는 성별, 색, 종류 등과 같이 범주 또는 항목의 형태로 표현되는 데이터로 컴퓨터가 인식할 수 있도록 숫자로 표현될 수 있으나 수치가 크다, 작다, 같다라는 등의 수치적인 의미를 가질 수 없습니다. 인공지능 모델 구축 시 종속 변수 y가 수치형이면 회귀, 범주형이면 분류를 목적으로 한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사용하는 아이리시 데이터의 경우 붓꽃의 품종이 y 값이기 때문에 분류를 목적으로 합니다. Decision tree는 의사결정 트리, 의사결정나무로 불리며 분류, 회귀 모두 가능한 인공지능 모델 중 하나입니다. 나무를 거꾸로 돌린 형태로 질문 또는 정답을 담는 네모를 노드라고 하고 가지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Decision tree의 원리는 우리가 스무고개 하듯이 예, 아니요 질문을 이어가면서 대상을 좁혀나가는 형태로서 본 슬라이드에서는 분할 변수 x1, x2가 분할점 a1, a2, a3보다 크다, 작다라는 개념으로 분류하여 노란색의 새로운 값이 들어오면 그것이 속한 그룹으로 분류하게 됩니다. 즉, 이 새로운 값은 G2 그룹으로 분류되어 녹색이 됩니다. Regression일 경우 해당 영역 값들의 평균값으로 예측하게 됩니다. 예로 이 새로운 값을 G5 그룹으로 판별하게 되고 G5 그룹에 있는 Y 값이 1, 2, 3, 2라면 그 평균인 2로 예측하게 됩니다. 본 슬라이드는 붓꽃 dataset을 가지고 decision tree에 적용하여 분류 모델을 구축한 코딩 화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고로 본 Jupyter Notebook 파일은 GitHub에 있으니 다운받아 직접 실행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일단 지난 동영상에서 했던 엑셀 데이터를 불러와서 X, Y 데이터를 설정하고 training, testing 데이터로 나누는 과정을 먼저 실행시켜야 합니다. 그리고 decision tree 모델을 사용하기 위해서 Decision Tree Classifier라는 라이브러리를 불러옵니다. 아울러 모델의 정확도 평가를 위한 metrics 라이브러리도 불러옵니다. 이전 동영상에서 언급했듯이 해당 라이브러리가 없다고 에러가 나면 pip install이라는 명령어로 설치하는 점 항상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파이썬 언어에서는 대소문자를 구분하기 때문에 대문자, 소문자를 잘 구분해서 써야 합니다.
이렇게 decision tree 라이브러리를 불러온 후 max depth가 3인 decision tree 모델을 만들어 dtree라는 변수에 저장합니다. 여기서 max depth는 머신러닝에서 실험자가 직접 설정할 수 있는 변수, 즉 hyperparameter로서 이와 같은 3단계 추리 구조를 생성합니다. 그 후 X training, Y training 데이터로 모델을 훈련시키는데 이렇게 간단한 한 줄로 decision tree 모델을 훈련시킬 수 있습니다. 그 후 구축된 모델에 트레이닝 데이터를 넣어 예측한 값과 testing 데이터를 넣어 예측한 결과를 여기 pred 변수에 각각 저장하게 됩니다. 그런 다음 training, testing 데이터 각각에 대해서 예측된 결과와 실제 y 값을 상호 비교하여 서로 맞는지 정확도를 계산하여 출력합니다. 프린트 명령어에서 결과의 소수점을 조절하고 싶으면 점 숫자를 사용하면 되는데 여기서는 점 3을 사용하면 소수점 셋째 자리까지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을 종합적으로 정리하자면 데이터를 training, testing으로 나눈 다음 트레이닝 데이터로 decision tree 모델을 훈련시켜 모델을 구축합니다. 그 후 모델의 훈련 때 사용했던 트레이닝 데이터를 다시 적용해서 정확도를 구하면 training accuracy가 0.992, 즉 99.2%로 품종을 잘 맞추었고 여기에 testing 데이터를 적용 시 정확도는 0.933으로 붓꽃 품종을 93.3% 잘 맞추었다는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이 정확도가 맞는지에 대한 추가적인 검증 과정이 필요하지만 지금은 처음 인공지능 모델을 사용하는 만큼 인공지능 모델을 구축을 위한 코딩 과정을 이해하는데 초점을 맞추었으면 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는 다른 인공지능 모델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